아저씨.
응? 얘는 먼지가 있을까봐 양말 신었어.
할 수 있잖아. 그렇지. 잘한다. 네, 비누하고.
이거?
응? 와, 얘네 오면 아주 옷을 조만간 옷 거는 것도 좀 알려줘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엄마 체육. 이게 여기 아빠 체육. 이게 아빠 체육. 이게 아빠 체육. 여기 유니타요. 나 이거 끝나면 이거 주자. 네. 이거 끝나면 이거 주자. 아니, 이거 끝나면 이거 주자, 엠나. 아니, 이거 끝나면 이거 주고 이거 주자. 이거 눌렀다. 저희 끝났어. 이제 윤우가 이거 눌러.
어린이집 갑니다. 오늘은 약간 후드 때문에 래퍼 같은데? 래퍼 해봐.
네.
둘이 근데 머리 색깔이 완전 다르지 않나요? 쌍둥이는 어떻게 이러지? 얘,
2층 가는 거야?
아니, 지하 2층.
내가 눌렀다.
아니야, 또 누르면 꺼지잖아. <gasps> 추워.
목소리 했더니 엄청 따뜻해.
<laughs> 그치?
눈이 왔네. 엄마 눈 왔어요.
응, 눈이 왔어.
우유도 먹었어.
응.
우리 가방도 올리고 우리 이한이네 집 가는 거야.
아니, 우리 3번 더 어린이집 가면 이한이 집 가면 돼.
저번에 이한이 집 이야기 했지.
응. 이한이 집에는 빠방도 있고 버스도 있대.
어찌도 있대. 근데 또 화라 그림이 있는 화라 트럭 타고 이거 올리는 눈 올리는 데면 저거 트럭 타보자. 네. 올린다면 네.
철철차다. 철철차다. 방금 철철차 지나갔어요.
그래.
소방차도 지나가라. 소방차. 구급차도 지나가라. 소방차도 지나가라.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얘들아, 내일은 뭐라고?
몰라.
내일은 주말.
내일은 주말.
주말은 뭐 하는 날이라고?
몰라.
어린이집 안 가는 날. 오늘은
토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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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
주말.
주말은 무슨 날이야?
몰라.
어린이집?
안 가는 날.
오늘은 어?
토요일은 누구야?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이 주말이야.
새끼가 왔어요. 새끼가 왔어요. 누가 새끼네 집을 찾아왔어요. 바로 늑대 자동차였어요. 어떡하지? 이렇게 다. 누가 구급탄의 집에 찾아왔어요. 구급탄의 집에 찾아왔어요.
응?
두두두두두두.
벽 왜?
저기 뭐가 있어?
저 뭐야?
왜요?
아니, 여기 안방 여기에 이렇게 젖어 있는 거예요. 벽이 한쪽에. 그러면서 곰팡이가 있는 거예요.
곰팡이.
이 안방 벽이라서 잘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왜 생겨있는지 모르겠어.
왜 생겼을까? 곰팡이? 예쁜 거야?
아니, 곰팡이는 나쁜 거야.
나쁜 거야. 곰팡이야, 이거 뭐야? 헬리콥터. 곰팡이야, 이거 뭐야? 마방. 슈프추카. 곰팡이야, 이거 뭐야? 고래. 여기 엄마 방이야. 여기 곰팡이 방 아니야. 곰팡이 방은 초벌 있어. 안 돼. 곰팡이 엄마 방이야. 곰팡이 방은 밖에 있어. 곰팡이는 곰팡이 집에 있어. 안 돼. 엄마 집에는 안 돼.
아이, 든든해. 고마워.
네.
뭐 하는 거야?
여기 있어.
뭐 하는 거야?
곰팡이 헬리콥터로 타보려고 하는 거야.
<gasps> 윤우가 잡아줄 거야, 곰팡이?
네.
진짜?
민민이도 해볼래. 내가 잡아야지.
와, 윤민이가 곰팡이 잡아줄 거야?
여기 꼬리로 나와야지.
꼬리로? 유민이가 잡아줘 그러면.
무서워.
<laughs> 잡아준다며. 진짜 잡아줄 거야? 올라갈 거야?
아니. 이민이 올려줘, 이민이. 아니야.
유민이 올라가서 잡아줄래?
아니야.
올라가서 잡아줄래?
엄마가 이걸로 잡아줘.
사실 엄마도 곰팡이는 못 잡아. 누구만 잡을 수 있어?
아빠만.
맞아. 그럼 아빠 운동 갔다가 집에 오면은 곰팡이 잡아달라 그러자. 알았지?
아니. 왜?
같이 눌러, 같이 눌러. 왔다, 왔다.
이거는 무슨 숫자야?
이건 11,
이건 11. 11. 이건 무슨 숫자야?
이건 8, 이건 12,
이거는 무슨 숫자야?
이거는 9, 9층, 13.
이건 무슨 숫자야? 네, 너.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한이네 집에.
어디? 자동차네. 네. 자동차네.
이한이네가 이번에 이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오늘 토요일인데 내일 일요일 제가 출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한이 집에서 자고 아침에 남편이 저를 회사에 내려주고 애기들 데리고 집에 가기로 했어요. <laughs> 엄청난 강행군. 제가 요즘 빠져있는
윤우야, 윤우 망고 윤우야?
거의 1시간 걸려서 왔어. 엄마 손 잡아줘?
네. 똑똑똑똑.
어? 이한이다. 이한아, 안녕. 아.
너네 손부터 씻자. 이 익숙한 바닥은 제가 추천해가지고 한.
<laughs>
오. 와, 조만간 보누아 채널에 올라오나요? 왜 보이네?
근데 왜 차로 샤워를 해? 몰라. 자기 자신을 극한까지. 이한이 간다, 이한이 간다. 유민아, 너 놀랬어? 유민이 놀랬어? 이한이 조심해.
가볼까?
어떤가?
이거 타보자. 이거 타볼까?
아니.
<laughs>
귀여워. 내 너도 다
난리 났다.
지리요, 지리요, 지리요.
뭐라고?
찍을래? 같이 갈래? 같이 갈래? 그러면 나와. 그러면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이한이도 가기로 했어?
두 분. 아니, 커플룩.
정민아 역시. 야, 우리 그거야. 귀인.
<laughs> 아니, 무슨 셰프님이세요? 아, 근데 뭔가 흑백 요리사에 나올 것 같이 생겼어. 나폴리 이유식.
나폴리 예식.
배달 음식들이 다 왔지만
엄마 가야지.
야나 잘 자.
이거 들고 가세요.
잘 시간이야.
먹지를 못하고 있다. 제가 사온 액자 테이블인데요. 뒤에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접었다가
튼튼해.
아, 내가 볼지.
뭐 판매하러 오신 분 같아.
되게 튼튼하다.
드디어. 윤민아.
어디서 진동이 울리는데?
야나 잘 잤어?
와, 이거 귀엽다. 유민아 사랑이한테 귤, 아, 먹어 하고 주세요.
어디 있는데 사랑이? 윤민이 뱃속에 있어?
뱃속에?
그러면 누구 뱃속에 있어?
은민이 거야.
아, 귤 유민이가.
아, 귤 윤민이 거야.
아.
나 사랑을 하나 줘야지.
<laughs> 사랑이 어딨는데, 윤우야?
주인공 뱃속에.
아니 근데 주이모 뱃속에.
그러니까. 이거 챙겨야 됩니다.
사랑, 눈으로 사랑이 안 보여.
앞치마. 어. 아, 앞치마 아니야.
<laughs> 사랑이 안 보여?
뭐가 있어? 이거 한 번 다 비닐팩 아니어도 돼.
여기 있어요.
그냥 비닐이야. 지금 비닐이 없어가지고.
윤민아, 사랑이 어딨는데?
비닐 있어.
지금 전 퇴근을 했는데 애기들이 왔다 그래가지고. 나! <laughs> 윤민이! 윤민아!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엄마 보고 싶어서 왔지?
너 왜 여기 있어? 여기 어디예요? 식당인데 여기 위로 가면 엄마 회사가 있어.
갈 거야.
위에 아저씨들 있어. 아저씨들 있는데 갈 거야? <laughs> 오, 윤우랑 아빠랑 커플룩이네? 옷이 똑같네?
똑같아?
잠깐 이거 걱정 말아요.
조유미!
왜요? 엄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거기서 뭐 하세요?
블럭하고 있어요.
블록으로 뭐 만드는데요?
좀 만들고 있어.
지금은 3시 20분이고 원래 애기들 하원이 4시잖아요. 근데 오늘부터 <laughs> 언니들 인생 첫 한글 수업을 <laughs> 하는 날이어가지고 4시에 시작이라서 이제 곧 데리러 갈 겁니다. 일단 너무 한글을 배우는 게 좀 빠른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친정 엄마가 이제 극구 강요를 하셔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애기들 나이가 제일 뇌 흡수율이 막 좋다 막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한글을 시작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알아봤었고, 원래는 좀 더 일찍 알아봤었어요. 작년 여름? 거의 이제 6개월 전 정도에 체험 수업 그런 걸 해봤었고, 그냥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제일 유명한 곳? 그런 데 찾아가지고 했고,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차피 그때는 제가 이제 복직을 해야 됐었고, 복직을 하면은 제가 스케줄 근무다 보니까 방문 수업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체험 수업만 하고 포기를 했었죠. 그랬다가 자리가 잡히니까 수업을 시작하려고 반년 만에 다시 연락을 드린 거죠.
선생님, 새로운 한글 선생님 어딘데? 한글 선생님이 뭐 갖고 여기 한글 선생님 집이야?
맞아. 여기 아니?
누가 왔지?
오늘 어린이집 재밌었어?
늑대인가?
늑대인가?
늑대인가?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네.
근데 어린애들? 네.
다친 줄 알았어?
네.
손 벗고 유민아.
내가 보자.
손 벗고. 그렇지. 네.
만나서 반가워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캐티랑 라오도 있는데 우리 윤민이하고 윤우 이름 써줄 거예요. 윤우, 윤민이 엄마한테도 이름 붙여줄까요?
네.
우리 엄마는 엄마 하고 이름 붙여줄게.
네.
<laughs>
엄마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게 이름.
네.
엄 붙여줄게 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꿀꿀꿀꿀 돼지가 냠냠냠냠 먹었더니 헉! 아, 냄새나. 똥 쌌어. 냄새나. 똥 쌌어. 근데
빨간색, 초록색,
요거는 헉, 그렇구나. 뭘까요?
보라색, 포도.
맞아. 보라색 포도. 자, 동그라미 짝. 맞아. 동글동글이 모였네. 알알이 성성. 포도가 많네. 옳지.
붙여도 돼요?
그래도 돼요? 나. 그러면 자, 이제 선생님이랑 나, 나.
바, 나, 나.
잘했어.
사과.
요거. 자, 여기 뭐라고 적혀있어?
바나나.
얘 이름이야?
네.
바.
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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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먹을까?
네.